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바로 뒤에 휘닉스파크장이 보이는 인근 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토지 면적은 총 408평이 되겠습니다. 봉평면 무이리 하면은 휘닉스파크 리조트 스키장으로 유명하죠. 바로 스키장에서 승용차로 한 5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적도 상의 경계선은요, 앞에 보고 계시는 사각형의 모양이고요. 도로 2차선 도로 바로 좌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측에는 건물이 한 채 있죠. 그리고 여기는 교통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KTX역하고도 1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평창 IC까지 한 12분, 그리고 휘닉스파크 리조트 스키장까지는 승용차로 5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지금 화살표 양쪽에서 표시되어 있는 깜빡거리는 이 부분이 이제 토지 408평이 되는데요. 아주 번화가입니다. 봉평면 무이리 휘닉스파크 앞에 있는 그런 저 뒤에 깜빡이는 휘닉스파크 리조트 하얗게 보이죠? 예, 거기가 리조트입니다. 승용차로 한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서울까지는 2시간, 강릉하고 원주까지는 각각 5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뻥 뚫린 2차선 도로 옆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가 되겠습니다. 휘닉스파크 스키장 리조트, 저도 여러 번 다녀왔는데요. 아주 참 위치가 좋습니다. 스키 타기도 좋고, 여기 벌써 700고지 이상 되는 전부 높은 고지이기 때문에요. 해피세븐, 평창 유명하지 않습니까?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 좌측에 있고요. 화살표로 깜빡거리는 부분이 사각형 모양의 토지가 오늘 소개되는 토지 408평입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토지고요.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개발 가능한 것은 이제 뭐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모두 가능합니다. 1종, 2종 모두 가능하고요. 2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 휘닉스파크 스키장 리조트와 바로 5분 거리밖에 접해 있는 아주 입지 조건이 좋은 그런 교통망도 좋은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위치한 휘닉스파크 리조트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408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에 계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끝으로 다음번에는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상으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